음, 네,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어제 저녁에 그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친한계 의원들 또 원외에서도 몇 사람 갔습니다만 이제 현직 의원들하고 원외 인사들을 친한계 사람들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새 결집에 시동을 걸었다. 뭐 이런 세계일보 제목도 있네요. 송석준 의원 삼선이죠. 이제 이십여 명과 비공개 만찬을 했다. 한동훈 대표가 이제는 시작해야 할 때다. 이렇게 건배사를 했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 리스크 특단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공감대. 그리고 지난번에 김 여사 특검법이 부결됐을 때 백네 명만 부결표를 던졌는데 이탈표 네 명은 누군가, 뭐 이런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식당인데요. 이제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장면입니다. 한동훈 대표 있고 그 왼쪽에 조경태 의원 함께 식사 마치고 나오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기사를 좀 내용을 볼까요? 세계일보 내용인데요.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취임 후 처음으로 친한계 의원하고 단체 만찬 회동을 했다. 회동에서 김건희 여사 리스크 문제의식을 공유를 했고 특단 대책이 필요하다. 뜻을 모았다. 어, 특검 정국에서 친한계의 표심이 캐스팅 보트가 되는 가운데 한 대표가 본격적인 당내 세력 결집에 나섰다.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친한계가 캐스팅 보트다. 뭐 조국 당이 캐스팅 보트가 아니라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 어, 재의 요구한 다음에 재표결을 할 때는 어, 출석 의원의 삼분의 이가 필요하거든요. 출석 의원의 삼분의 이가 되느냐 마느냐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친한계 의원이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하고 조경태 육선, 송석준 삼선, 친한계 의원들, 장동혁, 김종혁, 쌍혁 두 사람, 최고위원, 지도부 인사들 이십여 명, 서울 종로구 한 식당. 식당에서는 당연히 김건희 여사, 어, 요즘은 어떤 자리든 김건희 여사에 관한 얘기만 하는 자리, 뭐 이렇게 말하기는 힘들지만 아무튼 김건희 여사 얘기를 하지 않고 넘어가는 자리는 없다 해도 무방할 만큼입니다. 당 지지율 회복 방안, 의정 갈등, 한동훈 대표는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진짜 위기 상황이다. 어떤 액션을 하면 성공으로 이어져야 하는데 대선 의원님께 물어봐도 어렵다는 말씀만 돌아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의견을 전해줬으면 좋겠다. 참, 참석자, 우리 당이 과거에 나쁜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된다는 공감대가 있었다. 또 다른 참석자, 한 대표가 이제는 시작해야 할 때다라는 건배사를 했다고 했는데 이 말이 이제 의미심장합니다. 이제는 시작해야 한다? 무슨 뜻이죠? 뭘 시작해야 한다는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어, 이건 이런 뜻입니다. 그 친한계가 결집을 해서 목소리를 내야 한다. 어, 용산 대통령실을 향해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향해서 이제 민심이 원하는 목소리를 내야 한다. 그 시작을 해야 한다. 또 길게 봐서는 이천이십칠 년을 대비해서 우리가 보수 정권의 재창출을 하는 데 있어서 주축이 되어야 한다. 그 준비를 할 때다. 그 준비를 시작할 때다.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무튼 최근 당정 지지율 동반 추락, 각종 의혹, 김건희 여사 리스크, 이제 여권의 위기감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또 오늘부터 국정감사 시작됩니다. 그런데 원외 당대표인 한동훈 대표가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도 있다. 뭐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지난번 사 일 금요일날 재표결에서 이탈표 최대 네 장 나온 것에 대해서 당혹스럽다. 뭐 이런 얘기가 오갔다고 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사진, 조경태, 한동훈 저녁 식사 마치고 나오는 자리이고요. 그다음 이제 이 똑같은 얘기를 한겨레 신문은 어떻게 봤을까 같이 공유를 좀 하겠습니다. 김건희 의혹 불만 쏟아낸 한동훈계 만찬. 불만을 쏟아냈다. 김건희 의혹, 의혹은 의혹인데 의혹을 쏟아낸 것이 아니라 불만을 쏟아냈다. 그러면 불만은 상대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불만의 상대는 용산 그리고 윤 대통령 부부 아니겠느냐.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어, 친한계 이십여 명, 세 시간 만찬. 세 시간이면 꽤 길게 시간을 같이 했다.
어, 김 여사 의혹 뭐가 더 나올지 모르겠다. 여기가 끝이 아니다. 특검법에 마냥 반대하기는 어렵다. 이런 말도 나왔다고 합니다. 특검법 마냥 반대 어렵다. 이것은 특검법이 한 번만 더 나오면 그러면 그때는 장담 못한다. 뭐가 더 나올지 몰라. 이거는 이제 국정감사장이 걱정된다. 이제 이런 뜻이겠죠. 한동훈 국힘 대표 칠이삼 전당대회 자신을 지-, 지원했던 의원들과 만찬 회동. 김건희 여사 관련 문제는 나오는 걸 보면서 대응해야 한다. 나오는 걸 보면서 대응해야 한다. 미리 앞서 이러, 이러쿵저러쿵 말할 수 없다. 관련 의혹이 뭐가 더 나올지 모르겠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당내 입지가 좁아진 한 대표와 친한계가 국민 눈높이를 명분 삼아 본격적인 새 규합에 나선 것. 예. 본격적인 새 규합. 이건 양쪽 신문이 같이 쓰고 있는 말이죠. 어, 팀 한동훈, 어, 텔레그램 방에 참여했던 의원들, 격차 해소 특별위원회 위원장 조경태 의원, 원외에서는 김종혁 최고, 어, 계파색이 옅은 김재섭 의원도 참석을 했고, 어, 이날 모임은 송석준 의원이 제안을 했다. 친한, 친한동훈계 의원 한자리에 모인 것은 한동훈 대표 취임 직후 한번 뭐 있었다 있었는데 아무튼 처음이라고 할 만큼 의미를 새롭게 부여할 수 있다 하는 거고요. 만찬 장소는 애초 정했던 곳이 일부 기자들에게 알려지자 다른 곳으로 장소를 바꾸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국정감사가 중요하다. 제가 이게 지금 이제 신문이 한창 넘어가서 <laughs> 국정감사가 중요하다.
국감에서 국민한테 우리가 와닿게 해보자. 의원들을 격려를 했고, 진짜 위기 상황이다. 보수가 진짜 어려운 상황이다. 특히 여권의 최대 리스크가 된 김건희 여사 문제와 관련한 우려와 불만을 쏟아냈다. 이런 겁니다. 여기는 좀 길게 써놨는데요. 한동훈 친한계 규합 신호탄, 친윤계에서는 윤 대통령 협박하냐? 어? 지금 친한계가 모여가지고 캐스팅 보트를 흔들면서 윤 대통령을 협박하는 거냐? 뭐 이런 반박도 했다고 그래요. 윤한 갈등 시기에 세 시간 만찬, 한 대표 취임 뒤 친한계 첫 모임, 참석자, 김건희 특검법 재발의 땐 단일 대우로 뭉치는 데 한계에 있다. 재표결하면 캐스팅 보트 충분하다. 친윤계 불쾌한 기색 영역, 소수파 데리고 뭘 하겠다는 건지. 한동훈 지도자가 되기 어려워 고립될 뿐이다. 홍준표, 대통령 협박, 묘한 느낌. 이제 내용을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한 만찬 참석자. 국감 기간에 김 여사 관련 의혹이 뭐가 더 나올지 모르겠다. 김건희 특검법에 마냥 반대하긴 어렵다. 단일 대우로 뭉치는데도 한계가 있다. 이번엔 막았지만 계속 뭐가 터지면 어떻게 방어할지 고민이라. 또 다른 참석자. 용산이 변해야 한다. 야당이 재발의하면 지금까지처럼 당이 반대만 하기는 어렵다. 한동훈 대표. 뭐가 나올지 모르니 국감 기간에 제기되는 의혹을 지켜보고 대응할 수밖에 없다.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친한계가 김건희 특검법에 찬성할 가능성은 낮다. 사일공 총선 공천 개입 의혹은 자칫하면은 당시 비상대책위원장이었던 그리고 공천 책임자였던 한동훈 대표한테도 칼날이 향할 수 있다. 그 때문이다. 이런 겁니다. 친한계 한 의원, 어, 김건희 특검법을 받아들이면 대통령실은 물론이고 당까지 모든 빗장을 열어주게 되는 것이다. 당을 쑥대밭으로 만들 일이 있느냐라고 했다고 그래요. 이날 만찬 참석자들, 한동훈 중심, 국민 눈높이. 한동훈 중심, 국민 눈높이.
용산 대통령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죠. 국민 눈높이, 특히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경기가 들릴 만큼 싫어합니다. 한동훈 중심 국민 눈높이를 강조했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은데 이걸 극복하려면 한 대표를 구심력으로 해서 당을 잘 이끌어가야 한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당의 모습과 방향으로 가자는 얘기가 많았다. 당 대표와 당 전체가 그동안 따로 놀았다는 게 비정상 아니냐. 비정상의 정상화 필요하다. 윤 대통령과 한 대표 관계가 악화일로 당내 친한계 대부분이 모인 터라 당 안팎에서는 만찬이 예고될 때부터 이날 모임이 한 대표의 차별화가 가속화하고 친한계가 본격적인 세력화에 나서는 신호탄, 신호탄이 아니냐라는 시각이 적지 않았다. 지난달 한 대표가 명품 가방 수사와 관련한 김건희 여사의 사과를 요구하고 윤 대통령이 한 대표의 독대 요청을 거절하면서 다시 수면으로 표출된 윤한 갈등은 독대 재요청, 대통령실 무응답, 한 대표를 뺀 원내 지도부 만찬, 김대남 전 대통령실 행정관의 한동훈 공격 사주 의혹 등이 이어지면서 두 사람 사이의 긴장감은 더욱 높아져 있다. 영남의 한 의원, 당대표가 전당대회에서 자기를 도운 의원들을 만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시기가 좀 묘하다. 세력화, 차별화 등 해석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날 이십여 명 친한계 의원들이 모인 것은 한 대표가 법안 재표결 때 윤 대통령의 거부권을 무력화할 수 있는 캐스팅보트를 쥐고 있음을 보여주려는 전략이 아니냐. 친한계가 다수인 당 지도부와 달리 원내 지도부는 친윤석열계 중심인데다 친한계 의원이 당내 다수는 아니어서 한동훈 대표는 원외 대표 한계론에 시달리는 처지다. 하지만 이 정도 규모는 국회 재표결 때 야당이 원하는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여당 이탈표 여덟 명을 너끈히 뛰어넘는다. 실제로 친한계가 이탈하지 않더라도 그 가능성을 무기로 쥐고 있는 한 대표가 대통령실이나 친윤계와 주도권 다툼에서 일방적으로 밀릴 가능성은 낮다. 이와 관련해서 홍준표 대구시장, 몇 명을 무기로 대통령을 협박하려는 거냐, 묘한 시기에 묘한 모임이다 라고 적었다고 그래요. 어, 홍준표 대통령 협박하냐.
어, 공교롭게도 이날 오전 출국한 윤 대통령 부부의 아시아 삼 개국 순방 환송 행사에 한동훈 불참했습니다. 참 이제 여당 대표가 대통령 순방 환송 환영에 불참한 건 이례적이다. 어, 한 대표도 비대위원장 때를 포함해서 이런 행사에 참석하지 않은 건 처음인데, 어, 그는 이날까지 일박 이일 일정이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 지원 유세를 이유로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한 대표는 전날 페이스북에 오늘은 재보궐선거 응원하러 부산에 간다. 제가 하루 꼭 자고 가자고 동료 당직자들을 졸랐다. 아름다운 부산에서 일박 이일을 보낼 생각을 하니 즐겁다. 라고 적었다고 그래요. 윤 대통령 출국 날짜 이미 예고돼 있었는데 한 대표의 글대로라면 그럼에도 자신이 부산 출장 일정을 이틀로 늘린 셈이 됩니다. 친윤계 불편, 불쾌한 기색. 한 핵심, 그 사람 한동훈 대표는 지도자에게 되기 어렵다. 소수파를 데리고 뭘 하겠다는 거냐. 윤 대통령을 협박하겠다는 건데 결국은 점점 고립될 뿐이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한동훈 친한계 규합 신호탄, 친윤계에서는 윤 대통령을 협박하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끝!